여행을 할 수 있다면 1년 전으로 가기 대 1년 후로 가기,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? 어? 얼마나 가능해요? 딱 5분만 가능합니다. 그럼 난 1년 전, 난 1년 후. 네, 그럼 즐거운 여행 되세요. 엄마! 엄마! 어, 상한이 왔어. 어? 1년 전 맞구나. 에? 뭔 소리야? 엄마, 이거 기억나? 우리 예전에 계곡 갔던 거. 아, 기억나지. 컵라면 진짜 맛있었는데, 그지? 아, 그러니까. 또 엄마가 운동회 못 온 건? 아우, 너는 그 얘기를 몇 년째 또 하니? 아, 그때 서운했다고. 아, 그래, 그래. 그랬겠지. 아, 또 그리고 이건 옛날 사진인데. 그래, 그래. 기억나지. 엄마, 그럼 다음에 우리 여기 또 갈까? 좋아요. 근데 누구세요? 어? 5분 지났네. 엄마, 저 나중에 다시 올게요. 네? 네. 하, 민철이는 뭐 했을라나. 1년 후인가? 자기야! 자기야! 야, 너 왜 그래? 어? 왜? 네 여자친구 암으로 죽었잖아. 어? 언제? 얘 진짜 많이 힘들구나. 너한테 암인 거 말 안 하고는 2달 전에 갔잖아. 그리고 헤어져놓고 무슨 자기야? 어? 헤어졌다고? 왜? 아이, 그건 네 여자친구가. 어? 벌써 5분 됐나? 어? 어, 여보세요? 자기야? 뭐? 헤어지자고? 싫어, 안 헤어져. 우리 내년까지 뭐 할지 계획이나 짤까? 나 P 아니었냐고? 아, 몰라. 갑자기 J가 되고 싶었어. 어때, 좋지? 야, 너 뭐 하고 왔냐? 나? 코인 보고 왔다. 부자 되려고. 너는? 난 로또 맞고 왔지. <laughs> 하하, 이미 부자야. 그럼 난 급해가지고 이만. 어, 나도. 아, 틀린 말은 아니네. 둘 다 마음이 부자라서.